가톨릭 교리서 129번째 제4편 그리스도인의 기도 제1부 그리스도인의 삶과 기도 2558항 신앙의 신비는 위대하다. 교회는 사도신경에서 신앙의 신비를 고백하며 성사 전례 중에 이를 거행하여 신자들의 삶이 하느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와 일치하도록 한다. 그러므로 신자들은 이 신비를 믿고 거행하며 또한 살아계시는 참 하느님과 맺는 생생하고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이 신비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이 관계가 바로 기도이다. 기도란 무엇인가? 저에게는 기도가 마음의 약동이며 하늘을 바라보는 단순한 눈길이고 기쁠 때와 마찬가지로 시련을 겪을 때에도 부르짖는 감사와 사랑의 외침입니다. 하느님의 선물인 기도. 2559항 기도는 하느님을 향하여 마음을 들어 높이는 것이며 하느님께 은혜를 청하는 것이다. 우리는 어떤 자세로 기도하는가? 우리의 교만과 우리 자신의 원의라는 고자세에서 하는가? 아니면 깊은 곳에서 뉘우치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는가? 겸손한 사람은 더 높여진다. 겸손은 기도의 초석이다. 우리는 올바른 방식으로 기도할 줄 모릅니다. 겸손은 기도의 선물을 무상으로 받기 위한 마음가짐이다. 인간은 하느님께 비는 걸인이기 때문이다. 2560항 하느님의 선물을 알았더라면 우리가 물을 기르러 가는 우물가, 바로 그곳에서 기도가 무엇인지 놀랍게 드러난다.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사람을 만나시려고 우물가로 나오신다. 그리스도께서는 먼저 우리를 찾으시는 분이시고 마실 물을 달라고 우리에게 청하시는 분이시다. 예수님께서 목말라 하신다. 예수님의 청은 우리를 갈망하시는 하느님의 깊은 목마름에서 나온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기도는 하느님의 목마름과 우리 목마름의 만남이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당신을 목말라 하기를 갈망하신다.
2561항 오히려 네가 그에게 청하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역설적으로 우리의 청원 기도는 하나의 응답이다. 살아계신 하느님의 단식에 대한 응답이다. 내 백성은 생수의 원천인 나를 저버렸고 제 자신을 위해 저수동굴을, 물이 고이지 못하는 갈라진 저수동굴을 팠다. 청원 기도는 무상의 구원을 약속해 주시는 하느님에 대한 신앙의 응답이며 외아들의 목마름에 대한 우리의 사랑에 찬 응답이다. 계약인 기도. 2562항 인간의 기도는 어디에서 나오는가? 기도를 드리는 표현 수단이 어떠한 것이든 몸짓이든 말이든 온몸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그러나 기도가 솟아나오는 곳을 가리킬 때 성경은 때때로 그곳이 영혼이나 정신이라고 하지만 마음이라고 하는 경우가 훨씬 많다. 마음이 기도하는 것이다. 마음이 하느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으면 기도의 표현은 무의미한 것이 된다. 2563항 마음은 내가 존재하고 내가 머무는 거처, 셈족이나 성경의 표현으로는 내가 내려가는 곳이다. 마음은 우리의 이성이나 타인의 이성으로 파악할 수 없는 우리의 숨겨진 중심이다. 그러기에 오로지 하느님의 성령만이 마음을 살피고 감지하실 수 있다. 마음은 우리의 심리적 성향의 가장 깊은 곳이기에 결단을 내리는 자리이다. 마음은 우리가 삶이나 죽음을 선택하는 곳, 바로 진리의 자리이다. 하느님의 모습을 닮은 우리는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기 때문에 마음은 서로가 만나는 자리이며 계약이 체결되는 자리이다. 2564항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느님과 인간 사이의 계약 관계이다. 기도는 하느님의 행위이며 인간의 행위이다. 곧 기도는 성령과 우리에게서 솟아나서 사람이 되신 성자의 인간적인 의지와 결합되어 온전히 성부께 향한다. 친교인 기도.
2565항 신약에서 기도는 하느님의 자녀들이 무한히 선하신 성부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성령과 맺는 생생한 관계이다. 하늘나라의 은총이란 거룩하고 고귀하신 삼위일체 하느님과 인간의 마음이 온전히 결합되는 바로 그것이다. 그러므로 기도 생활이란 평소에 지극히 거룩하신 하느님의 면전에서 지내는 것이며 그분과 일치를 이루는 것이다. 이와 같이 하느님과 친교를 이루는 생활은 언제나 가능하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례성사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기 때문이다. 기도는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어 그분의 몸인 교회 안에서 확장되어가는 그만큼 그리스도다운 기도가 되는 것이다. 기도의 차원은 그리스도께서 베푸시는 사랑의 차원이다. 제1장 기도에 대한 계시. 기도의 보편적 소명. 2566항 인간은 하느님을 찾는다. 하느님께서는 창조를 통하여 모든 피조물을 무에서 유로 불러내신다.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쓴 인간은 천사들 다음으로 온 땅의 주님 이름, 이 얼마나 존엄한지 알아볼 수 있다. 죄 때문에 하느님과 비슷함을 잃어버린 뒤에도 인간은 자신의 창조주 모습을 여전히 간직하고 있다. 인간은 자신을 존재하도록 부르시는 분에 대한 갈망을 간직하고 있다. 모든 종교는 이러한 인간의 본질적인 추구를 입증해 준다. 2567항 하느님께서 먼저 인간을 부르신다. 인간이 자신의 창조주를 잊거나 또는 창조주의 면전에서 멀리 숨더라도 자신의 우상을 쫓거나 또는 자기를 버렸다고 하느님을 비난하더라도 살아계신 참 하느님께서는 모든 이를 기도의 신비로운 만남으로 끊임없이 부르신다. 기도에서 성실하신 하느님의 이 사랑의 행위는 언제나 앞서는 것이요, 인간의 행위는 언제나 이 사랑에 대한 응답인 것이다. 하느님께서 점차 당신을 드러내시고 인간에게 차츰 인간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심에 따라 기도는 하느님과 인간이 서로에게 하는 호소, 상호간에 맺어지는 계약이 되는 것이다. 말과 행위를 통하여 이 계약의 드라마는 마음속으로 파고든다. 이 드라마는 구원의 역사 전반에 걸쳐 펼쳐진다.
제1절 구약성경에 나타난 기도. 2568항 구약성경에 나타난 기도에 대한 계시는 인간의 타락과 그 속량 사이에서 하느님께서 당신의 첫 자녀에게 단식조로 너 어디 있느냐? 어찌하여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하신 질문과 외아들께서 세상에 오시면서 하느님, 저는 당신의 뜻을 이루러 왔습니다 하신 대답 사이에서 이루어진다. 이리하여 기도는 인간의 역사와 관련되기에 이르렀고 역사의 사건들 속에서 인간이 하느님과 맺게 되는 관계가 되는 것이다. 창조, 기도의 원천. 2569항 기도는 먼저 창조의 구체적인 현실에서 시작된다. 창세기 첫 9장에는 아벨이 양떼 가운데에서 맏배를 봉헌한 일, 에노스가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한 일, 하느님과 함께 사는 것과 같은 하느님과 인간의 관계가 묘사되어 있다. 노아의 번제물은 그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를 통하여 만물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렸다. 이는 그의 마음이 올바르고 청렴하며 그가 하느님과 함께 살았기 때문이다. 모든 종교의 수많은 의인들이 이 같은 기도를 구현하였다. 살아있는 존재들과 맺으신 불변의 계약을 통하여 하느님께서는 당신께 기도할 것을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호소하셨다. 그러나 구약 성경에서 기도가 계시된 것은 특히 우리의 성조 아브라함부터이다. 약속 믿음의 기도. 2570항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자 그는 주님께서 이르신 대로 바로 길을 떠난다. 그의 마음은 전적으로 말씀을 따랐으며 그는 순종했다. 하느님의 뜻에 따라 행동하기로 결정하는 마음의 귀 기울임이 기도의 본질적인 요소이며 말은 부수적인 요소이다. 아브라함의 기도는 먼저 행동으로 표현된다. 말이 없는 사람 아브라함은 머무는 곳마다 주님의 제단을 쌓는다.
나중에야 비로소 말로 표현된 그의 첫 기도를 우리는 발견하게 된다. 그 기도는 실현될 것 같지 않은 하느님의 약속을 그분께 상기시켜드리는 은근한 탄식이다. 이렇게 처음부터 기도의 극적인 일면, 곧 하느님의 성실성을 과연 믿어야 하느냐 하는 믿음의 시련이 나타난다. 2571항 하느님을 믿으며 하느님 앞에서 하느님과 맺은 계약으로 살아가던 성조는 신비스러운 손님을 자신의 천막에 맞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다. 마므레에서 한 이 훌륭한 접대는 바로 참된 약속의 아들의 탄생 예고에 대한 전조이다. 이때부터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당신의 뜻을 드러내 보이셨으니 아브라함의 믿음, 마음도 사람들을 동정하시는 주님과 일치하였고 대담한 신뢰로서 그들을 위해 감히 전구한다. 2572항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신앙을 최대한으로 정화하시고자 그에게 주시겠다고 약속을 받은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요구하신다. 그러나 그의 신앙은 약해지지 않았다. 아브라함은 번제물로 바칠 양은 하느님께서 손수 마련하시고 하느님께서 죽은 사람까지 일으키실 수 있다고 생각하였다. 이리하여 믿는 이들의 아버지가 된 아브라함은 우리 모두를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실 성부를 닮았다. 기도는 인간에게 하느님을 닮은 모습을 회복시켜주며 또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느님의 강렬한 사랑에 참여하도록 해준다. 2573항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인 야곱과 당신 약속을 갱신하신다. 야곱은 그의 형 에사우와 맞서기 전에 신비로운 어떤 분과 밤새도록 싸웠는데 그분은 그 싸움에서 자신의 이름을 밝히기를 거절했다. 그러나 동틀 무렵 그분은 떠나기 전에 야곱에게 복을 빌어주었다. 교회의 영적 전승은 이 이야기를 기도의 상징으로 곧 신앙의 싸움과 끈기의 승리로 이해해왔다. 모세 중개자의 기도.
2574항 약속이 실현되기 시작할 무렵 파스카, 이집트 탈출, 율법 수여와 계약 체결, 모세의 기도는 하느님과 사람 사이의 중개자도 한 분이시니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완전하게 이루어질 전구의 놀라운 표상이 된다.